우리 남편은요, 집에 한시도 안 붙어 있어도 시도 때도 없이 나가고, 아, 내가 집에 있으면 어떻게 하나. 아주 진짜, 아, 못 나가서 막 정신이 없어요. 아유, 얄미워 죽겠어, 정말. 예.
미끼 물러가네.
날씨가 어떤가 보고 일단.
괜히 앞에서 어슬렁어슬렁.
밖에 무슨 일이 있는데 쳐다보시는 거야?
예, 다 꿈깨기가 있어요. 뭐해?
어?
뭐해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
어? 아니, 뭐 이렇게 밖에 이렇게 내다봤어?
아니, 뭐 있나 하고 이렇게 쳐다봤지 뭐.
우리 심심한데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마트나 갔다가 맛있는 거 먹고
응. 응. 마트?
좋아하시는 삼계탕 사야지.
그러고 오자.
그러자고?
어.
저게 부부의 모습이죠.
왜 이렇게 영혼 없이 대답해?
아니, 영혼 없는 게 아니라 뭐 그렇지 뭐.
어.
아이가 지금 뭔가 딴 데 갈 데가 있으셔.
어, 빨리 저기 옷 입고 그러고 가자고.
아유.
갔다가 장도 보고 이렇게 하고 오자고.
전화 왔다, 전화 왔다.
전화.
무음을 해놨더니.
뭔데?
무음을 해놨더니.
무음인데 어떻게 하셨어?
어, 김 사장. 어, 그래, 그래. 어, 오랜만이다. 뭐라고? 아, 집 앞에 와 있다고?
집 앞에 와 있어.
아, 이 사람은 커피숍에서 기다리지 집 앞에까지 왜 왔어? 그럼 들어오든가. 아, 나오라고? 아이, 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갔다 올게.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끊어.
약속이 돼 있었구만.
아,
그치, 미리 약속이 있었지.
집 앞에 와 있어.
그러니까 영혼 없이 대답하는 거지. 뭘 약속이 돼 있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야지.
아이,
귀엽게. 아유, 난 그런 게 아주 그냥 너무 이렇게 이중질 이중 성격을 쓰고 사냐.
옷 어디 있구나. 아, 알았어. 금방 갔다 올게.
그럼 마트로 가지면 간다고 하지 말든가.
아이, 미안해.
그래서 영혼 없이 대답했구만.
갔다 올게.
아유, 들어오지 마. 안 들어와도 돼.
알았어, 금방 올게.
아유, 됐어. 안 와도 돼.